눈이 왔네요. 심바야, 눈이 왔어. 잘 잤어? <laughs> 저놈 밤에 나오면 나오지도 않고 그 개집을 꼬리로 이렇게 툭툭 치는 소리만 들려요. 춥다 이거지 뭐. 아유, 왜 나왔어 귀찮게 이러면서 나오지도 않고 아침 되니까 나오네. 아, 되게 춥습니다. 아, 눈도 왔네. 심바 안녕. Good morning 심바. 오늘 눈이 와서 우리 먹자네 식구들 발자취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기가 33짜리 제 컨테이너입니다. 제 숙소. 좀 춥지만 제일 편해요. 우리 닭장들, 아, 겨울에 알을 낳나요? 뜨거운 물을 주게 만들려고 했는데 시간이 이렇게 없네. 그리고 좀 귀찮아요 지금. 전선도 끌어가야 되고. 하, 시원하다.
아, 심바야? 오늘 강아지 구충해야 돼갖고, 어? 못 데리고 갈 것 같은데? 어? <laughs> 심바야, 이따 풀어주면 안 돼? 아, 듣기 싫다고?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심바, 강아지 구충 때문에. 아, 너가 정신없이 굴면 안 되는데. 풀어줄까? 심바, 같이 갈까? 같이 가주세요. 그래봐. 같이 가주세요. 그래, 알았어. 같이 가자. 어, 알았어. 같이 가자. 먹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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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바, 먹자 어디 갔지? 어, 저기 온다. 먹자야. 이제 부르면 와요, 이제. 저기 보이시죠? 먹자, 이리 와. 어. 아, 심바하고 놀고 있어. 심바하고 놀고 있어. 어, 알았지. 심바하고 놀고 있어. 심바. 심바 안 돼. 안 돼. 심바 안 돼. 심바 하지 마. 심바 하지 마. 심바. 심바 하지 마. 자, 먹자, 이리 와. 먹자, 밥 먹자. 심바 하면 안 돼. 자, 먹자, 밥 먹어. 밥 먹어. 응, 먹자. 먹자더라. 밥 먹어. 밥 먹어. 내가 심바 묶어놓고 다시 올게. 회충약 먹여야 되는데, 얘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가자. 어이구, 많이 컸다. 많이 컸네. 많이 컸네. 아, 오늘 구충약 먹자. 구충약 먹어야 되겠어.
자, 한번 보자. 인물을 보자. 자, 보자. 보자. 보여줘. 너가 제일 겁이 많지. 어? 너 보라 같은데. 자, 보라 구충약 먹고 나가자. 자, 그 다음에 보자. 너 보자. 너가 주황이구나. 잠깐만, 이렇게 잡으니까 또, 자, 이렇게 잡고 보자. 주황이 수컷, 보라는 아까 암컷. 자, 구충약 하나 먹자. 자, 내려놓고 구충약 하나 먹고. 아이고, 카메라 들고 하려니 힘드네. 자, 우리 주황이. 주황이 좀 얼굴 좀 보여줘야지. 주황이 수컷. 주황이 수컷. 구충약 먹었어요. 자, 사료 먹어 이제. 아까 제가 빨강이고 얘가 주황이네. 주황이 보자. 성별. 주황이도 수컷. 겁에 질렸어. 주황이 수컷. 아까 쟤는 빨강이었어요. 주황이 수컷. 자, 구충약 먹자. 털 많은 우리 파랑이. 아, 털이 좀 길어요. 아버지 닮아서. 파랑이, 아니, 저기 파랑이가 아니구나. 남생이. 남생이. 털 많은 우리 남생이. 수컷. 다 수컷이야. 그것도 촉촉하고. 남생이. 남생이 수컷. 자, 구충약 먹자. 야, 우리 빨갱이는 안 들어가고, 자, 먹고 있어요, 밥을. 자, 우리 이제 보자. 요 놈은 털이 남생이만큼 길지는 않은데 좀 긴 편에 들어가요. 그래서 얘는 파랭이, 예, 파랭이라고 지켰어요. 수컷입니다. 뭐 다 순놈밖에 없네. 자, 구충약 먹자. 자, 얘는 이제 노랭이라고 지어야 돼. 왜냐면 암놈이 두 마리 남았는데 얘가 조금 더 노랗게 생겼어요. 노랭이, 암놈, 노랭이.
<laughs> 아이, 노랭아. 그래, 노랭이. 자, 초록아. 초록이. 초록이. 암컷처럼 생겼죠? 초록이 암컷. 아, 왜 눈을 가려? 부끄러워? 자, 초록이. 아휴, 언제 이렇게 먹었냐? 어? 자, 우리 초록이. <laughs> 겁에 질린 저 눈. 초록이. 암컷. 구충약 다 먹였는데 제 옷에 똥을 쌌습니다. 어떤 놈이야? 에? 자, 다 먹였어요. 자, 앞에 있는 놈 초록이, 저기 저놈 파랑이, 저기 저놈은 남생이. 그 다음에 이제 뭐 빨강이하고 주황이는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저기 여기 얘 옆에 있는 애, 걔는 노랭이. 야, 한 마리 어디 갔냐? 저 안에 숨었니 벌써? 나 갈게. 밥 먹어. 아휴, 통조림 말아놨어. 밥 먹어. 뚜껑을 얼른 덮어줘야 되겠어요. 조금 만져주고 가야 되겠습니다. 나한테 와. 이야, 호랑이도 쳐. 이리 와. 너 누구야? 어? 얘, 걘데? 빨강인데? 아이고, 좀 손을 좀 더 타야 돼. 아유, 제가 좀 만지고 가야 돼. 파랭이. 파랭아, 이리 와. 파랭이 이리 오고. 응. 잠깐만. 파랭이. 아유, 헷갈려, 씨. 아유, 다시 봐야 되겠다. 요 귀에 여기 까만 거 칠해놨는데, 여기 남생이. 얘가 초록이. 아, 헷갈려. 야, 너네 어디 들어가 있어? 아유, 저 안에 들어가 있네, 이놈. 야, 너 이리로 나와. 너 나와, 일로. 아유, 아유, 이거 참나. 누구야, 너? 주황이구나. 아, 주황이구나. 보라. 보라가 제일 찌질해요, 지금. 아이고, 보라야. 자, 그래. 자꾸 손을 타야 돼. 누구야, 아까 내 옷에 똥 싼 놈은 누구야? 응? 아이, 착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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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지. 저 보라 봐요, 저 보라. 저 안에 들어가 있어. 아, 떨지 말고. 자, 우리 맛있는 거 먹을까? 자, 일로 맛있는 거 먹자. 아, 맛있는 거 먹어, 얼른. 착하지? 자, 가야 돼요. 이제 많이 친해졌으니까. 아, 이제 또 금방 친해질 거야, 아마. 자, 이거를. 아, 이렇게.
덮어놔주고, 이렇게 덮어놔주고. 너 누구니? 아, 초록이구나. 밥 먹어라. 간다. 자, 물 얼까봐 안에다 들여놨습니다. 엄청 추워요 지금. 요거는 아휴, 청소해도 이렇네. 요거는 먹자밥인데, 아, 지금 먹다가 나갔고, 요거는 애들 밥인데 아마 이거부터 먹을 거예요. 이게 맛있으니까. 네. 자, 저는 내일 또 오겠습니다. 옷에 똥 싼 거 빨아야 될 것 같아. 초록이가 똥 싸러 나왔다가 저를 보고 지금 너무 멀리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들어가나 볼게요. 들어가라, 초록아. 초록이 얼른 들어가. 초록아, 들어가. 들어가봐. 초록이 얼른 들어가. 알았어. 먹자야. 내가 집어넣어야 되겠다. 가네, 가네. 가네, 들어가. 들어가, 어서 들어가. 들어가. 같이 들어간다. 자, 이제 강아지 똥 좀 한번 볼게요. 혹시 강아지 똥들이, 똥 싸놓은 거에 여기 또 젖은 똥을 쌌냐? 지금 오늘 먹인 구충제가 펜벤다졸 성분이 들어있더라고요. 한번 며칠 지켜보죠. 내일이나 모레. 제가 잡아서 놀래서 그럴 수도 있고. 아, 보자. 똥들이 어딨냐? 똥들이 어딨냐? 먹자 똥을 좀 보고 싶은데. 회충이 다 어디 나갔나? 아, 회충이 없는 건가? 아, 빨리 가래네. 우리 먹자가 빨리 가래네. 알았다. 간다. 이제 어두워졌어요. 먹자야 갈게. 밥 먹어. 쉬어. 쉬어. 자, 오늘 저는 오늘 강아지 구충하고 강아지 성별, 그 다음에 이름. 아, 근데 헷갈려요. 다시 봐야 돼. 내가 찍어놓은 걸. 귀에다가 매직으로 표시해놨습니다. 먹자 먹어. 갈게. 네, 해가 저물어 갑니다.
근데 저 안에 내가 들어가 보니까 의외로 따뜻해요. 다행인 거죠. 네, 저도 우리 개병대들 밥 주고 저도 간단하게 밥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 지금 강아지가 똥을 싸서 지금 물로 닦아냈거든요. 냄새 안 날라나 모르겠는데, 근데 바로 얼어버렸어요, 이렇게. 아, 이게 정말 춥습니다. 이 동네는 장난 아니에요. 아, 냄새가 안 나야 되는데. 이거 오리털인데, 아씨, 세탁기 넣고 돌려버려야 되겠어. <laughs>